이야, 와, 우와, 야, 맛있겠다. 이야, 야,
여기는 서울 경동시장. 백반 먹으러 엄청난 지하도시를 찾았습니다.
우와,
코너식으로 된 식당가. 어디가 더 맛있다라고 할 거 없이 모두가 다 침샘자욱했습니다.
이야,
진짜르. 하지만 모든 유혹을 뿌리치고 오늘은 백반 먹으러 왔습니다.
우와, 여기 맛있겠다. 와, 사장님 여기서 밥 먹을 수 있어요?
네. 네.
어디서 먹어요?
일로 오세요.
네, 오,
언니, 아이 상 하나 좀 같이 가져가게.
야,
안 그래. 어, 빨리 빨리 저 들고 가.
다 배달 가시는 거예요?
네네, 얼른 따라오세요. 밥 지금 들고 가니까.
이, 네, 한번 보려고.
얼른 가서 잡숴요. 네, 오세요.
오, 오, <laughs>
우리 바로 가는 거야?
오,
저희 거랍니다. 따라갔습니다.
와, 여기 있다. 이야, 뭐 메뉴 시키고 자시고도 없네요. 그냥 먹으면 돼. <laughs> 네.
올리줄래요? 네네.
어, 어짜.
네, 감사합니다.
이야, 와. 다 이게 얼마예요?
만 팔천 원요.
아, 구천 원씩? 예. 아, 잘 먹겠습니다. 음.
네.
반찬이 아주 냄비밥이야. 오. 우와. 야, 맛있겠다. 우와. 야. 어, 이거 뜨겁겠다. 내가 잡고 있을까? 응. 이야.
오늘은 뭐 달리 설명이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냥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시원한 김치국이. 아, 국물 먼저 먹어야겠다. 와, 마셔야지. 아, 시원하다. 우. 김 먼저? 샥. <laughs> 딱 붙어. 음. 어, 맛있다. 직접 다 발랐나봐. 음. 음.
야, 나 이거 큰 거 한번 먹어봐요. 우와. 음. 아. 우와. <laughs> 진짜. 어, 진짜 시원하다, 진짜.
음.
무나물인가 봐. 음.
음.
아하. 와, 자, 고추. 음. 음. 아, 시원하. 와. 야, 맛있겠다.
오.
음. 음. 야. 음. 오, 고등어인가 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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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잘잘. 음. 자, 띠용. 음. 음. 오, 됐다. 감자.
음.
음. 멸치김밥이요?
음.
음. 자, 아싸. 음. 음. 또 이번에 또 뭘 싸 드시려고? 어우, 김치. 야, 딱 이렇게만 먹어도 밥 두세 공기다 이거.
음.
오. 음.
음.
<laughs>
밥 이 차전.
오, 뜨끈뜨끈하네.
음. 오.
오, 참. 오. 와, 이거 누룽지 되나? 한번 여쭤봐야겠다. 가서. 어, 덜어놓고.
공기를 많이
사장님 혹시 이거 누룽지가 돼요?
네?
누룽지.
네, 나 누룽지 끓여드릴게.
구수하게.
네, 감사합니다.
구수하게 좀 해달라.
어, 누룽지 해주신대.
음.
자, 우, 고추하고 참기름도 주셨어.
음.
자, 우와, 콩나물 착착, 무생채 착착착.
야, 거기 진짜 그래도 가, 가까워다 한번 와.
음, 그렇지. 어, 이것도 쑥 넣고 좀 됐다.
음.
와, 맛있겠다. 우, 야, 맛있겠다.
오, 맛있겠다.
자.
어? 아, 누룽지, 누룽지 끓여 먹어야 되는데. 그 한, 한 그릇이면 되겠다, 야.
야, 오, 조심해, 고.
오, 감사합니다.
오, 감사합니다. 와, 동시에 그냥.
아,
그냥 그동안은 사장님.
또 이거 먹네. 야, 맞자. 오, 맛있다. 응. 와, 누룽지. 음. 오, 뜨거워, 좋겠다. 맛있겠다. 와, 마무리로. 아싸. 와.
뭐죠?
음.
응. 그냥 국물 줄까? 그러니까 누룽지만 다 긁어가면서 이제.
우, 고추.
그러니까 이거
맛있겠다.
그리고 할머니들이 와서 밥도 다, 다 먹었지.
아, 뜨거나 좋다.
아, 오랜만에, 오랜만에 와서 먹으니까 맛있네.
아, 아, 어, 아, 김치 엄청 크네.
이거 갖고
<laughs> 돌돌돌 말아서 하나 먹어보자.
양은 무지무지 많은 건데.
와,
아니야, 우리가 오늘 많이 먹은 거야.
음,
아줌마가 그랬어. 야, 그건 밥을 갖다가 엄청 먹는다 그랬어.
아,
아, 예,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음.
네, 새해 복 많이 받고 건강하세요.
예, 예, 네. <laughs>
네.
어우, 어우, 따뜻하다.
우와.
어우, 뜨거워. 아.
네 분이시니까 훨씬 확 푸짐해 보이네요.
그 바쁘고 올려서 뭐.
근데 원래 여기 푸- 푸짐해요.
아,
원래 여기 음식이 푸짐해, 여기는.
음.
먹어, 형 먹어. 조금 먹게. 아, 청양쌀인데 맛있다. 응? 청양, 청양쌀인데.
이거?
음.
와. 죽인다, 죽인다.